루이자 스테드 여사는 결혼하여 딸을 낳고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녀의 가족이 뉴욕주 롱아일랜드로 여행을 갔다가 바다에 빠진 한 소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소년을 구하려 물에 뛰어들었지만 안타깝게도 두 사람 다 익사하고 말았습니다. 눈앞에서 남편의 죽음을 본 루이자 여사는 충격을 받고 비통한 마음에 하나님께 울부짖었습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눈물로 기도하던 그녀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위로가 임했습니다. 루이자 여사가 경험한 그때의 감동이 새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에 담겨 있습니다. 이후 그녀는 자신을 향한 주님의 뜻과 계획이 있음을 믿고 주님께 인생을 맡겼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그녀가 어린 시절 서원했다가 포기했던 선교사의 길로 그녀의 인생을 인도하셨습니다. 루이자 여사는 삼십 세가 되던 천팔백팔십 년에 남아프리카로 파송되어 십오 년, 그리고 천구백일 년에 다시 남부 로디지아로 파송되어 천구백십칠 년 하나님 품에 안길 때까지 선교사로 헌신하였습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비극이 닥쳤을 때 주님의 뜻을 믿고 의지하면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십니다. 구주 예수를 의지함이 심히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